봉독해드린 말씀으로 교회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지방회장으로 섬기며 엽천교회에서 심호하신 우리 박종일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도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사 새성전 입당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이 수원성결교회와 또 성도 여러분들 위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이 성전을 완공하는데 힘쓰고 또 입당을 하는 이 귀한 자리에 함께함이 큰 복인 줄 믿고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스가랴 환상을 통해서 교회의 사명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말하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싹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흔히 우리가 예전에는 순이라고, 새순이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했죠. 어, 성경이 바뀌면서 이 순이 싹으로 바뀌게 됩니다. 순이든 싹이든 그 내용은 똑같습니다. 올라오는 연한 잎입니다. 삼월이 지나고 어, 봄이 될 때에 그 언 땅을 어, 뚫고 나오는 어, 새싹입니다. 연하고 부드러운 잎입니다. 보기에도 참 부드럽고 아름답습니다. 근데 왜 이 스가랴가 갑자기 이 연한 잎의 환상을 보면서 그것을 아, 말씀하셨을까? 이 싹이라고 하는 단어는 성경에, 특히 구약 성경에 여러 번 의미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사야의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들이 이사야가 예고하기를 앞으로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는 연한 순 같고 부드러운 가지 같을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그는 아름답고 영화로운 그 모습을 보일 텐데 그 이름이 순이다, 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죠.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과연 누구입니까? 바로 메시아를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 구약의 예언자들이 말하는 그 순, 싹, 가지, 결국은 이런 것들은 무엇을 말하는가? 같은 식물입니다. 식물의 처음 시작부터 올라오는 거죠. 근데 이 식물들 결국은 살아있는 식물을 말하는 겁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작은 싹에서 순이 돋아나고 이 순이 자라서 가지가 되고 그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그런데 작고 부드럽고 연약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것이지만 나중에는 점점 커지게 됩니다. 아직 다 완전히 자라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그 싹이 그 순이 자라서 얼마나 크게 될지, 거기에서 어떤 열매가 맺어질지는 나중에 다 자라보고 열매를 볼 때 알 수 있습니다. 그 연한 순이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을지 모릅니다. 그러면 이분이 과연 누구냐? 여기 설명하는 그분이 누구냐? 스가랴는 새싹이라 이름하느니 식물을 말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말합니다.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이죠. 인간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님입니다. 처음에 오실 때 아무런 보잘것없는 그 새싹처럼 사람들에게 흠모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가 태어나고 또 그가 자라고 이런 과정 속에서도 멸시받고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십자가에서 죽게 된 이후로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죽어서 형통하게 되었고 하늘에 높이 들려서 존귀하게 된 것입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스가랴가 탁월한 것은 이 새로운 성전을 지으면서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와 성전을 연결시켰다는 겁니다. 그는 예수님을 그가 지으려는 성전과 같이 연관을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성전을 세우신다. 그가 성전을 다스리신다. 그가 성전을 세상에 보내신다. 이 세 가지입니다. 세우시고 다스리시고 보내시고. 교회의 사명은 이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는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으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이 좋은 믿음입니까? 열심히 주일날 빠지지 않고 열심히만 다니면 그게 좋은 믿음입니까? 아니, 헌금 많이 하면 그게 좋은 믿음입니까? 아, 기도 많이 하면 그게 좋은 믿음입니까? 좋은 믿음 안에 포함되는 것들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새로운 생명이 있느냐입니다. 그 생명이 과연 무엇입니까?
교회는 이렇게 스가랴가 제시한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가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지 바라봐야 됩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세우셨다라는 거죠. 스가랴가 말하는 첫 번째, 누가 성전을 세웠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그 십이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래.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 주인공이 나오잖아요. 싹이라 이름하느니. 누가 성전을 지었느냐라는 거예요. 싹이라 이름하는 이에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입니다. 스가랴는 바벨론이 포, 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생활을 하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할 때 학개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그 일을 맡게 됩니다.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총독과 또 학개와 함께 그 수많은 백성들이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건축위원장에는 총독 스룹바벨이고 건축위원으로는 각 지파의 장로들을 세웁니다. 학개와 스가랴는 영적인 지도로 건축의 모든 진행 과정을 겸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교회를 짓는데 열심을 다해서 기도하고 헌물하고 모든 일들을 다 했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된 건 아니었죠. 십팔 년 동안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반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팔 년이 지나고 나서 주전 오백이십 년에 건축이 시작이 되었고 얼마 안 있다가 성전을 다 짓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과 같이 입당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감격해합니다. 야, 우리가 드디어 해냈구나. 포로로 있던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했다. 감사합니다. 다 들떠있는 분위기로 우리가 했다라고 막 감격해하고 있을 때 스가랴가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전 재건하느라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일은 아무리 우리가 성전을 지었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지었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전은 싹이라고 불리는 이름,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 곧 메시아께서 지으셨고 그분이 이 성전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성전을 짓는데 수고했어도 주님이신 메시아가 이곳에 계시지 않는다면, 그 생명이 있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지요. 메시아가 곧 성전의 건축자이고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성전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의 마음이 엄숙해집니다. 숙연해집니다. 그러면서 아, 그때 바로 깨닫게 되죠. 어, 성전에, <laughs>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이 교회가 아, 누가 과연 세웠을까? 이 교회는 바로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이고 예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이곳의 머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기억하십니까? 또 내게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중요한 두 말씀, 내 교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의 소유입니까? 어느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누구의 지배를 받는 겁니까? 이 교회는 내 교회, 예수님이 주인이 되신 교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그렇게 예수님이 세우셨고 그럼 누가 다스리시느냐? 싹이라 불리는 메시아가 성전을 세운 것처럼 또 그가 성전을 다스리신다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래요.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였습니다. 싹이라 이름하는 이 그 메시아가 성전을 지으셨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리신다라고 그럽니다. 자리는 통치를 말하는 겁니다. 앉았다라는 것은 왕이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앉는 겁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지금 세워진 게 얼마나 됐습니까? 수원성결교회는 구십일 주년이 되었지만 이 땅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은 약 이천 년 전입니다. 그 이천 년 전에 세워진 교회가 지금까지 계속 이어졌다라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초대교회 교회가 그냥 막 지금처럼 막 세워진 게 아니에요. 많은 핍박과 많은 환난들이 있었습니다. 또 외부로부터는 그것뿐만이 아니고 내부로부터도 끊임없는 부패가 있었고 이단의 공격들이 있었고, 그런데 이천 년이 지나도록 이 교회가 쓰러지지 않고 올바로 세워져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외부로부터는 환난들 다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십니다. 안에서 나오는 부패들 또 여러 가지 이단들 다 회개를 통해서 새롭게 하십니다. 이 두 가지를 가능하게 한 힘의 근원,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힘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통치였습니다. 말씀의 통치였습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항상 예수님의 생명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이런 금부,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최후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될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만 음부의 권세를 이겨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쑥쑥 건강하게 잘 자라야 됩니다. 스가랴가 메시아를 이렇게 새싹, 새순, 가지라고 이렇게 은유적으로 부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것들은 전부 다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체 살아있다라는 거지요. 자연적인 생명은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그러면 다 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다스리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오래 믿을수록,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오래 믿을수록 더 뿌리가 깊게 내리고 더 건강하고 또 더 힘있게 예수를 섬겨야 되는데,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고집만 더 세지고 더 건늙어지고 더 아는 것만 많아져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되기보다는 더 깊은, 더 풍성한 생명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 그래서 주님을 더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더 충만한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교회의 사명을 이야기하면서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한 가지 더 이야기합니다. 성전을 세상으로 보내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그런 말씀들이 있죠. 먼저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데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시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스가랴는 메시아이신 이 새싹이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다스리지만 교회를 세상으로 보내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당시에 스가랴가 성전을 새로 재건을 하고 그 사람들의 마음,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라도 잃고 다른 데서 포로 생활하다가 겨우 와가지고 십팔 년이나 있다가 그리고 교회를 이제 다 완성을 했는데 느닷없이 스가랴가 하시는 말씀은 이제는 세상을 향해 나가십시오라는 거예요. 아, 이곳에서 좀 누려야 되는데, 이곳에 와서 새롭게 지어서 이곳에서 좀 편하게 있어야 되는데, 편하게 있으라는 게 아니고 이제는 세상을 향해 나가십시오라는 거예요. 야, 성전 예쁘게 잘 지었다고 멋있게 지었다고 거기 눌러 앉지 말아라는 거예요. 세상으로 향해 나가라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야속하고 너무한 겁니다. 아유, 힘들게 힘들게 짓고 이제 좀 편하게 편하게 좀 있으려고 하는데 세상을 향해 나가라는 거예요. 돌아와서 이제 겨우 숨 쉬고 있는데 나가라는 거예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나 스가랴는 성령의 감동으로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신 줄을 알리라. 그래서 누구에게 보낸가라고 봤더니 먼데 사람들이라고 나옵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공간적으로 이스라엘과 멀리 떨어진 나라들을 의미하거나 또 신앙적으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사는 그런 이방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먼데 사람, 그들에게 성전을 보내겠다, 성도들을 보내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무슨 이야기냐면 교회는 선교적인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거기 모여서 오붓하게 그냥 우리끼리 좋은 시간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더 구체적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라라는 겁니다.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빌론에서부터 돌아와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사로잡힌 자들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을 이야기하지만 영적으로 말하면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세상에 사로잡혀서 죄에 사로잡혀서 있는 이러한 사람들, 그들에게 교회가 가라, 성도가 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때요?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풍성하고 또 한편으로는 사로잡힌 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는 분명히 이곳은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기에 이 안에서 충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가 건강하게 힘을 얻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만이 아니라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나가라는 거죠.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머무는 은혜의 교회를 원하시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하나, 먼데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는 선교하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수원성결교회는 우리 지방의, <laughs> 우리 지방의 장자교회입니다. 장자교회는 어떤 장자로서의 책임감이 있습니다. 앞으로 더 책임 있는 그 장자교회로서의 사명에 힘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이후로 이제는 선교 열정을 품고 세상을 향해 더 열심히 나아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져서 이곳이 이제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 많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많은 이들이 찾아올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또 수원성결교회와 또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하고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으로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특별히 이 귀한 교회를 통해서 주님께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이 세우셨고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나가라십니다. 어, 보냄을 받은 그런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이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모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질문받아 응답받게 하시고 이곳에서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고 새 힘 얻고 능력 얻어 세상을 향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